우리 아이를 위한 자동차 레고 추천 삼 종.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레고 칠만 육천구백이십사 스피드 챔피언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두 대의 벤츠, G바겐과 에이엠지 에스엘 모델이 들어있어 조립하는 재미가 두 배. 팔백팔 개 피스로 구성된 이 세트는 디테일이 장난 아니야. 각진 G바겐의 강인한 모습과 스포티한 에이엠지의 매력을 동시에 느낄 수 있어 완전 감동. 조립 설명서도 친절하게 되어 있어서 초보자도 문제없어. 부품 결합력도 우수해 흔들어도 쉽게 분리되지 않음. 완성 후 전시하기에도 good. 자동차 팬이라면 놓치지 말아야 할 아이템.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레고 스피드 챔피언 시리즈의 람보르기니 람보 브이십이 비전 지티 슈퍼카 칠만 육천구백이십삼을 가져와 봤음. 조각수는 이백삼십 개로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 정말 매력적이야. 조립하는 과정에서 느끼는 손맛이 예술이고 디테일도 끝내줘. 스티커 작업이 좀 까다롭긴 하지만 완성하고 나면 그 성취감은 말할 것도 없음. 아이들이 혼자서도 재미있게 만들 수 있어 추천하는데 자동차를 좋아하는 친구라면 더욱 좋을 것 같아. 멋진 디자인 덕분에 전시용으로도 최고야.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레고 스피드 챔피언 칠만 육천구백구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두 대의 멋진 자동차가 들어있어서 아이들은 물론이고 어른들도 반할 디자인이야. 조립하는 재미는 덤이지. 배송도 로켓 배송으로 빠르고 포장도 깔끔해서 기분 좋게 받아볼 수 있었어. 초등학생 아이들이 집중력 키우기에는 이만한 게 없지. 크리스마스에 선물로 주면 아이의 얼굴에 웃음꽃이 필 거야. 가격은 조금 있지만 그만큼의 가치가 있는 제품이라 추천해. 정말 기대되는 크리스마스가 될 것 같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